지하철역에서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심장이 벌렁거리고 잠시 서서 숨을 고르게 되는 경험 혹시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발을 딛는 순간 다리가 저릿저릿하고 한참 주물러야 걸을 수 있는 느낌, 그런 적은 없나요? 또 밤에 티비를 보다가 두 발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져서 집안에 난방이 켜져 있음에도 두꺼운 담요를 덮어야 했던 적은요. 이런 이야기들이 어딘가 익숙하게 들린다면 아마도 당신의 몸은 지금 도움을 요청하는 신호를 분명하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호를 한국의 많은 분들, 특히 오십오 세 이후의 남녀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래 라며 그냥 지나치곤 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겉보기에는 사소해 보이는 이 작은 증상들이 사실은 훨씬 더 큰 건강 문제의 가장 초기 신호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날씨가 바뀔 때마다 관절이 쑤시고 아파요.
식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느낌. 저는 이런 점을 오랜 환자들을 보면서 더 뚜렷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부산의 살을 애는 듯한 한겨울 아침, 아직 진료실 문을 열기 전 복도벽에 기대 서 있는 한 어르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식사 후마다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돼.
그 어르신은 김재훈 씨 칠십팔 세였습니다. 숨이 가쁘고 얼굴은 잿빛으로 창백했고 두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어르신을 부축해 진료실 안으로 모시고 어떻게 오셨는지 여쭈었을 때 어르신은 딱 한 문장만 말씀하셨습니다. 김현우 선생, 난 오래 살고 싶은 게 아니라 자식들한테 짐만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 수많은 환자들이 질병에 대한 두려움을 이야기했지만 그 말은 저를 오래도록 멈춰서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 순간 다시 깨달은 것은 사람들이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병 자체가 아니라 삶의 마지막에서 스스로를 돌볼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어르신의 초기 증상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과 매우 비슷했습니다. 손발이 늘 차갑고 밤에 충분히 자도 아침이면 기운이 하나도 없고 식사만 하면 바로 더부룩하고 저녁이면 종아리가 찌릿하고 아픈 상태.
처음엔 가벼운 저림 정도였지만 점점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지고 몇 걸음만 걸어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어느 순간엔 심장병이 아닌가 싶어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검사를 진행한 결과 어르신의 말초 혈액순환이 명확히 떨어져 있었고 거기에 만성적인 미세염증이 오랫동안 이어진 상태였습니다. 이는 칠십 세 이후에 매우 흔하지만 제때 바로잡지 않으면 여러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신호였습니다.
부산에서 제일 건강한 할머니라고 불러주세요. 아직도 매일 산책하고 혼자 요리해요.
어르신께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기 위해 여러 선택지를 고민하던 중 저는 한 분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늘 농담처럼 부산에서 가장 건강한 할머니라고 부르던 구십육 세 박선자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혼자 사시고 직접 요리를 해드시며 아직도 매일 아침 산책을 하셨습니다. 할머니의 진료 기록을 십 년 넘게 지켜보는 동안 큰 감기 한 번, 심한 소화 문제 한 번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비결을 물었을 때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난 매일 아침 찐 생강 몇 조각 먹어요, 선생님. 몸이 따뜻해지고 소화도 잘 돼요. 그 가벼운 한마디가 저를 멈춰 세웠습니다. 저는 생강 속의 지한 성분, 즉 진제롤과 쇼가올에 대한 자료를 다시 찾아봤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돕고 가벼운 염증을 완화하고 위의 연동운동을 좋게 만들고 선천 면역 기능을 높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연구들을 제가 실제로 진료해온 환자들과 비교해보니 정말 많은 분들이 생강을 제대로 섭취하기만 해도 몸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식욕이 좋아지고 잠이 깊어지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아침에 덜 피곤해지는 변화였습니다.
충분히 자도 몸이 계속 피곤하고 무기력해요.
충분히 자도 몸이 계속 피곤한 느낌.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 김재훈 어르신과 상담을 이어가면서 저는 어르신께 몇 가지 작은 습관을 바꾸도록 안내했습니다. 잠자는 시간을 삼십 분 정도 앞당기기, 저녁 식사 후 십 분 정도 천천히 걷기, 짠 음식 줄이기, 그리고 무엇보다 아침 식사 후 찐 생강을 조금씩 드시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특히 강조했습니다. 생강은 올바르게 조리해서 먹어야 한다고요. 날로 먹지 말 것, 너무 진한 생강차도 피할 것. 왜냐하면 연세가 있는 분들은 위가 쉽게 자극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감기나 인후염이 자주 걸리고 쉽게 병에 걸려요.
감기, 인후염 같은 잦은 잔병 치레가 계속되는 경우, 그리고 작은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단 삼 주 만에 어르신이 다시 내원하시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혼자 전철 타고 왔어요. 다리가 더 이상 돌덩이처럼 무겁지 않아요. 어르신의 얼굴빛은 더 붉어졌고 숨은 훨씬 가벼워졌으며 손은 따뜻해져 있었습니다. 육 주가 지나자 잠도 더 잘 주무시고 소화도 안정되고 저녁마다 더부룩하던 증상도 사라졌습니다. 물론 이 변화들이 어르신을 갑자기 오십 대로 되돌린 것은 아니지만 분명한 것은 어르신께서 한때 잃었다고 생각했던 삶의 주도권을 다시 되찾게 해줬다는 사실입니다.
혈압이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고 쉽게 어지러워요.
혈압이 들쭉날쭉하고 어지러운 느낌이 쉽게 오는 경우, 어르신의 이야기는 전혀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저는 오십오 세 이후에 한국 분들 중 정말 많은 분들이 생활 속 작은 변화만으로 큰 개선을 경험하는 것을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당신께 꼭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 수백 명의 고령 환자분들이 단 몇 주 만에 순환, 소화, 수면을 개선했던 바로 그 방법들입니다. 다음 내용에서 제가 알려드릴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에 체온을 안에서부터 올려주는 아주 간단한 습관, 생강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법, 얼마나, 언제, 누구는 피해야 하는지, 한국의 고령층이 가장 잘 흡수하는 방식으로 생강을 조리하는 방법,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로리단 고, 칠 일 실천 루틴, 이 모든 내용은 아주 현실적이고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제가 수년간 임상에서 직접 확인한 결과들에 기반합니다. 만약 이 내용을 빠짐없이 이어서 보고 싶고 특히 가장 중요한 다음 단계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내용이 당신 혹은 부모님께 반드시 도움이 될 거라고 약속드립니다.
아래배가 자주 빠근하고 차가운 느낌이 들어요.
아랫배가 뻐근하거나 자주 배가 차갑게 느껴지는 경우, 김재훈 어르신의 희망적인 재진 이후 저는 한 가지 사실을 더 뚜렷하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몸을 돌보고 싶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것뿐이라는 점입니다. 누군가 이게 좋다 하면 해보고 저게 좋다 하면은 또 해보지만 며칠 지나 불편하거나 효과가 없으면 곧바로 포기해버립니다. 안타까운 점은 원래라면 건강에 도움이 될 것들이 처음부터 잘못 이해되거나 잘못 사용되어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가 바로 생강입니다. 여러 해 동안 진료하면서 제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거의 모든 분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생강을 한 번쯤은 사용해 보았지만 대부분은 그 원리를 모르고 본능적으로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사람은 생강은 생으로 먹어야 약효가 제대로 난다고 믿고, 어떤 사람은 생강을 통째로 넣고 한 시간 넘게 끓여 진한 물을 만들고 그 물이 너무 매워서 설탕을 듬뿍 넣어 마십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아침에 빈속에 생강을 먹었다가 배가 아파지니 생강은 위를 상하게 한다라고 결론을 지어버립니다.
아침에 손이 조금 붉고 발이나 다리가 쉽게 붓는 편이에요.
아침에 손이 조금 부어 있거나 다리가 쉽게 붓는 느낌. 그래서 환자들이 생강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오십오 세 이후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정확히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이 나이를 지나면 말초 혈액순환, 즉 손과 발까지 내려가는 혈류가 눈에 띄게 약해집니다. 위 점막도 얇아지고 소화 효소는 줄어들며 면역 반응은 더 느려집니다. 이 변화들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손발이 차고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잠이 깊지 않고 날씨만 바뀌어도 바이러스에 쉽게 감염되는 것입니다. 이 생강은 이렇게 약해진 여러 기전을 동시에 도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사용할 때만 그렇습니다. 잘못 사용하면 생강은 오히려 약해진 몸을 더 자극해 피로와 불편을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쥐구가 생강이 소화에 좋대서 매일 아침 식사 전에 생강 두 조각을 써봐요.
저는 이선아 씨, 육십칠 세, 아직도 기억합니다. 그분은 역류증, 명치통증, 아침마다 속이 쓰리고 허한 느낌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이선아 씨는 말했습니다. 친구가 생강이 소화에 좋다 해서 아침마다 생강생으로 두 조각씩 씹어 먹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원인을 바로 알았습니다. 젊은 사람이라면 생강을 생으로 먹어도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오십오 세 이상에서는 이야기가 다릅니다. 아침에 완전히 빈속에 생강 생조각을 먹는 것은 이미 얇아져 있는 위, 점막 위에 매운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직접 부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소화를 돕기는커녕 속을 뜨겁게 만들고 따갑고 미세한 염증과 미란 가벼운 상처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래 끓이면 맛있겠지. 설탕도 덜컥 눌러야지.
또 한 분은 박동길 씨, 칠십이 세였습니다. 그는 생강을 냄비에 몇 시간씩 푹 끓이고 마시기 쉽게 하려고 설탕을 듬뿍 넣은 뒤 그걸 감기용 생강차라고 믿고 매일처럼 마셨습니다. 하지만 오래 끓인 물은 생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휘발성 정유, 에센셜가 거의 사라지고 매운맛만 희미하게 남은 데다 엄청난 양의 설탕만 남게 됩니다. 그 결과 아침마다 혈당이 급상승했지만 그는 이유를 몰랐고 검사를 해보니 이미 공복혈당 장애전 당뇨 단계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저는 환자들에게 더 차근차근 설명해야겠다고 항상 느끼게 됩니다. 저는 말했습니다. 생강은 몸이 가장 편하게 받아들이는 방식으로 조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전통적인 한국인들이 항상 찐 생강을 선호해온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생강을 뜨거운 김에 쪄내면 생강 속의 진저롤, 이 쇼가올로 변환되는데 쇼가올은 항염 효과가 더 강하고 흡수도 훨씬 부드럽습니다. 또한 수증기는 생강을 부드럽게 만들고 강한 자극적인 매운맛은 줄이면서 생강 고유의 따뜻함과 항염 작용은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아래배가 자주 아프고 차가운 느낌이 들어서 힘들어요, 고야.
아랫배가 뻐근하거나 자주 배가 차갑게 느껴지는 경우 환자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얼마나 먹으면 되나요? 저는 항상 아주 간단하게 시작하라고 말합니다. 찐 생강 삼 조각, 두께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아침 식사 후 십오, 이십 분 뒤에 드시는 것. 이 정도 양이면 배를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돕고 면역력을 살짝 끌어올리면서도 위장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예, 속이 약한 분들에게는 조금의 밥이나 반찬과 함께 먹으라고 합니다. 음식 속에 섞인 생강은 훨씬 부드럽고 불편감 없이 편안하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생강은 아침 식사로 몸이 시동이 걸린 뒤에 흡수가 가장 잘 됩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예를 들어 밤 구 시 이후에 먹으면 대사 메타볼리즘가 약간 올라가 몸이 예민해지고 잠드는데 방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강조합니다. 생강은 아침의 음식이지 밤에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식사 후에 머리가 약간 아프고 졸려요가?
식사 후 가벼운 두통이나 졸음이 밀려오는 느낌. 많은 환자들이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제대로 따라하면 대부분 일주일 정도 지나 확실한 변화를 느낍니다. 아침에 더 또렷하게 깨어나고 머리가 무겁지 않고 손발이 따뜻해지고 걷는 것이 훨씬 편해집니다. 일부 환자들은 식욕이 돌아오고 잠이 깊어졌다고 말합니다. 특히 밤마다 배가 차갑던 분들에게 그 효과가 더 뚜렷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생강을 먹어도 되는 것은 아닙니다. 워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 위궤양이나 심한 위염이 있는 분, 역류로 인해 가슴이 자주 화끈거리는 분, 생리량이 매우 많거나 수술을 앞둔 여성 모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생강은 좋은 음식이지만 절대 무해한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몸이 예민해지는 노년층에서는 아주 작은 변화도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꼼꼼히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생강은 단순한 향신료가 아니라 노년 건강을 지키는 여정에서 아주 작지만 매우 중요한 한 부분이 됩니다. 아침마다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습관이지만 그 효과는 세월이 쌓일수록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제가 환자들에게 실제로 알려드리는 찐 생강을 제대로 준비하는 법을 자세히 설명드릴 것입니다. 생강을 고르는 법, 세척, 찌는 시간과 방법, 보관하는 방식까지 안전하고 생강의 효능을 최대한 살리고 일주일 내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비법 덕분에 많은 고령 환자분들이 귀찮지 않게 습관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함께 이어서 보시죠. 환자들에게 찐 생강을 제대로 준비하는 법을 알려줄 때 제가 항상 처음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걸 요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 자신을 위한 순한 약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관점을 그렇게 바꾸는 순간 환자들의 손길도 더 조심스러워지고 인내심도 훨씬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조리 과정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올바른 생강을 고르는 법입니다. 한국 분들은 보통 껍질이 밝고 매운맛이 약한 햇생강, 풋생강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오십오 세 이후에는 늙은 생강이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늙은 생강은 껍질 색이 짙고 표면이 거칠고 결이 단단하며 향이 훨씬 강합니다. 저는 설명합니다. 바로 그 오래됨 속에 몸을 따뜻하게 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핵심 성분 진제롤과 쇼가올이 훨씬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이라고요. 어떤 환자들은 묻습니다. 이렇게 못생긴 늙은 생강이 오히려 더 좋은 건가요? 그러면 저는 웃으며 말합니다. 나이가 들어야 강해지는 건 이 생강도 그렇고 우리 어르신들도 그렇죠. 하지만 대부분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단계는 세척과 껍질 처리입니다. 껍질이 어둡고 거칠다는 이유로 많은 분들이 생강을 몽땅 깎아버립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정유 성분과 항산화 물질이 가장 많은 겉껍질 부분을 통째로 버리는 셈입니다. 그래서 저는 반드시 말합니다. 껍질을 벗기지 마세요. 그냥 깨끗하게만 씻으세요. 그리고 올바른 세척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에 소금, 조금 오월, 베이킹소다 몇 알을 풀어 몇 분간 생강을 담가두면 틈 사이에 먼지가 부드러워지고 이후 부드러운 솔로 껍질의 홈을 하나하나 문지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귀한 정유 성분은 지키고 청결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맛, 다, 그럼 저는 그동안 좋은 부분을 다 깎아버린 거네요. 그러면 제가 대답합니다. 괜찮아요. 오늘부터 다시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 단계인 생강찌기. 저는 아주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찐다는 건 익히는 것이 아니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생강이 적당한 온도의 수증기와 만나면 gingerol의 일부가 항염 효과가 더 강한 쇼가올로 변환됩니다. 이 쇼가올이야말로 이 오십오 세 이후의 몸이 가장 편안하게 흡수할 수 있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안내합니다. 물이 끓으면 찐판을 올리고 깨끗이 씻은 생강을 넣고 뚜껑을 꼭 닫아 십이, 십오 분 찌기. 뚜껑을 열었을 때 은은한 향이 퍼지고 껍질이 약간 윤이 나며 손가락으로 눌러봤을 때 부드럽지만 단단한 느낌. 그게 바로 생강이 약으로 익은 상태입니다.